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오늘의 메이크업은 클린 걸이긴 해요. 요즘에 더티코어가 뜨고 있지만 저는 클린으로 가볼까 했는데 이게 클린인가 싶어요. 어쨌든 여름에도 하기 좋은 데일리한 클린 룩을 한번 선사해 보려고 했지만 약간 실패한 것 같아요. 아무튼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볼게요. 메이크업 전에 렌즈를 먼저 껴줬고요. 렌즈는 하파크리스틴의 빈크리스틴 미디엄 브라운입니다. 요즘에 하파크리스틴 렌즈가 그렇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저는 one day를 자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착용한 렌즈도 one day 렌즈입니다. 다음은 세럼을 발라줄 건데요. 비긴스바이 정샘물의 글루타치온 세럼이고요. 이게 제형이 가벼우면서도 싹 스미는 느낌이어서 밤낮으로 발라주기에도 편하더라고요. 무엇보다 흡수도 좋고 수분감도 잘 부여해주는데 피부 잡티나 흔적을 all care해주는 제품이라고 해서 더 열심히 쓰고 있어요. 제 채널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인생 최대의 고민 중에 하나가 또 이 잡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잡티를 좀 케어해주자는 마음에서 이 비긴스바이 정샘물의 글루타치온 세럼을 그렇게 열심히 쓰고 있어요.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여름에도 기초 케어는 잘 해줘야 되지만 저는 무거운 기초 케어는 또 싫어해가지고 이렇게 세럼으로 스킨케어를 모두 마무리하는 편이고요. 이 다음에 바로 선크림을 발라줍니다. 선 제품 역시 비긴스바이 정샘물 제품을 사용해줄 거고요. 이 제품은 블루 캐모마일 히알루론산 수분 선크림이라는 제품이에요. 이 안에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는 선크림인데요. 얘가 또 수분감을 잘 전달해주면서도 끈적임이 적고 유분감도 적고 뭔가 촉촉한 느낌이 강하게 드는 그런 선크림이더라고요. 그래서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바르기 딱 좋았어요. 그리고 다 바르고 나면 느껴지는 이 수분감과 탱글함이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요. 스킨케어처럼 사용할 수 있는 선크림이 아닐까 싶어요. 이제 오늘 메이크업의 핵심 베이스를 발라줄 건데요. 베이스는 쿠션을 사용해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정샘물 쿠션이 정말 유명하고 좋은 거 다들 아시죠? 이번에 정샘물에서 새로운 쿠션이 나왔다고 하는데 제가 또 정샘물 베이스 찐팬이다 보니까 이걸 놓칠 수가 없더라고요. 정샘물 원장님 하면 얇은 베이스가 핵심이잖아요. 그런 정샘물 원장님의 노하우를 담은 얇지만 확실한 커버를 선사하는 메쉬 쿠션의 탄생! 정샘물 프로래스팅 결핏 메쉬 쿠션! 섬세하고 얇은 초슬림 밀착 커버 텍스처로 발림 자체가 굉장히 얇고 매끈한 느낌이라 기존에 만날 수 있었던 일반적인 세미매트 타입이 아닌 보송한 피부 표현은 도와주면서 흔히 말하는 속광이 비춰지듯 비단 같은 느낌의 피니시를 연출해주는 쿠션인데요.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하고 슬림해서 파우치가 통통해지지 않는 점이 좋았고, 쿠션을 살펴보면 딱 눈에 띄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정샘물 시그니처 살결 팔레트. 정샘물 브랜드 런칭했을 때부터 쭉 써왔던 찐팬으로서 이 살결 팔레트 정말 좋다고 생각했었는데 다시 만나니까 정말 반갑더라고요. 그리고 메쉬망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퍼프로 꾹 눌러주면 메쉬망 사이로 쿠션이 꾹 하고 배어나오는데 고르게 쿠션이 배어나오기 때문에 얼굴에도 전체적으로 고르게 펴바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퍼프는 루비셀 원단이어서 결 커버에도 좋은데요. 끝부분이 뾰족하게 생긴 이 물방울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섬세하게 커버하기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쿠션 여러 번 쓰다 보니까 느낀 건데 이렇게 밀어서 바르는 것도 좋지만 살짝살짝 짧게 끊어서 바르는 게 훨씬 더 좋았어요. 이게 얇게 발리면서도 커버력을 높여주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툭툭 바르기보다는 짧게 끊어서 밀어 바르는 게 조금 더 모공 커버에도 좋았고요. 잔주름 커버에도 상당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워낙에 쿠션이 얇게 발리는 편이어서 이렇게 탁탁탁 끊어서 발라주고 나면 전체적으로 모공은 깔끔하게 커버해주고 잔주름도 예쁘게 커버해주면서 커버력이 상당하죠.
이게 얇게 발림에도 불구하고 이런 정도의 커버력을 가지고 있다는 게 정말 놀라운데요. 역시 정샘물이다 라는 생각밖에 안 드네요. 프로래스팅 결핏 메쉬 쿠션은 여섯 가지 컬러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Snow, Fair, Fair Light, Enlight, Light, Medium 등 여섯 가지 컬러로 선택의 폭이 넓어요. 특히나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십삼 스노우 컬러는 밝은 피부톤을 가지신 분들께 딱인데요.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베이스톤의 변화인데요. 기존 정샘물 쿠션이 너무 yellowish하다는 의견을 반영해서 블루 피그먼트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조금 더 화사하고 전체적으로 예쁜 피부톤을 만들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베이스를 얹어봤는데 확실히 밀착감도 좋고 얇게 발려서 피부가 더 편한 것 같아요. 여름에는 베이스가 두꺼워지면 아무래도 답답하고 뭔가 끼고 막 녹아내리고 이러기 마련인데 이렇게 얇은 베이스를 하니까 여름에도 그대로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살아남았습니다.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욕심을 내보자면은 저 주근깨 부분을 조금 더 쌓아볼까 하는데요. 얘가 얇게 발리기는 하는데 쌓기도 좋은 쿠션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리면서 얹어주면 이렇게 잘 쌓이더라고요. 그리고 커버력이 더 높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저는 건성 타입이라 매트 쿠션은 약간 지양하는 편인데요. 이 쿠션 같은 경우에는 팔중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어서 겉은 보송하지만 촉촉하면서도 살짝 광이 올라오는 윤광 피부를 연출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끈적이거나 유분감이 많이 올라오는 쿠션도 아니었기 때문에 다양한 피부 타입이 사용하기에 좋아 보였어요. 쿠션을 바르다 보니까 언급을 하지 않을 수 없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기획 세트 소식입니다. 올영 기획 세트 구성이 대박인 건 다들 잘 아시죠? 이번에 정샘물 신상 쿠션도 정말 대박인 구성으로 왔는데요. 이번 올리브영 단독 기획 세트는 본품의 리필, 프로래스팅 피니시 파우더 미니, 블루 퍼프 두 개까지 총 사 종 구성이라 가성비와 실용성 모두 만족스럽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획 세트에 왜 파우더가 들어가 있는지 알 것만 같았는데요. 직접 사용해보니까 결은 해치지 않고 텁텁하지 않으면서도 가볍게 전체적으로 유분감을 싹 잡아주면서도 고정력을 높여주어서 지속력을 더 높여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파우더를 얹었음에도 안쪽에서 살살 올라오는 속광이 그대로 살아나서 이게 정말 파우더를 얹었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결론은 이 두 가지 제품을 함께 사용해줬을 때 궁합이 정말 좋더라고요. 베이스 바르면서 말이 너무 길어졌는데요. 결론은요, 여름에도 답답하지 않고 두껍지 않으면서도 밀착력이 높고 커버력까지 다 챙긴 쿠션 찾고 계신다면 정샘물의 프로래스팅 결핏 메쉬 쿠션을 추천드리고 싶다는 말씀입니다. 제가 참 말이 많았죠? 이제 빠르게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일단 저는 이 팔레트를 쓸 거고요. 제가 자주 사용하던 팔레트인데요. 에스브아이 아이코어 팔레트 허니 오트 라떼입니다. 예전에 구독자 이벤트로도 한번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일단은 가장 밝은 컬러로 눈두덩을 살짝만 밝혀줄게요. 그리고 언더에는 두 번째로 밝은 컬러를 사용해줄 건데요. 그냥 이렇게 슥슥슥 발라주면 돼요. 그리고 이 컬러, 제가 가장 많이 쓰는 컬러인데요. 얘가 음영 주기에 그렇게 좋더라고요. 가볍게 음영을 주면서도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여서 적당히 생기로우면서도 그윽한 눈매를 만들기에 좋은 컬러예요. 그리고 이 컬러, 오늘은 전체적으로 약간 음영을 주면서도 라인을 살짝 또렷하게 잡으면서도 약간 좀 맑은 듯한 느낌의 펄을 살짝 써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방금 발랐던 컬러를 쌍꺼풀 라인 전체적으로 펴발라줍니다. 그리고 이대로 삼각존으로 내려오면서 이대로 애교살까지 가요.
굉장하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컬러를 발라줄 건데 아, 이거 점점 산으로 가는 것 같기는 한데 일단 해볼게요. 눈두덩에 그냥 발라줘요. 눈두덩 앞머리부터 중간까지만 연결감 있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동일 컬러를 브러쉬에 묻혀서 이 애교살 부분에다 발라줄게요. 다음은 underline이랑 애교살을 조금 더 강조해줄 건데요. 얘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스머징 트임 라이너 일 호 헤이즈고요. 요즘에 진짜 자주 쓰고 있어요. 이걸 왜 이제 만났나 몰라. 얘는 일단 underline을 먼저 잡아줄 거예요. 그냥 이 아래쪽 라인 설정을 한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슥슥 그어요. 얘가 스머지가 잘 되는 애거든요. 그래서 이 꽁무니에 있는 브러쉬로 대충 슥슥 그어줍니다. 요즘에 메이크업 정말 쉽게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underline도 살짝 이렇게 그어주고 보이죠? 이 상태에서 또 그냥 슥슥 스머지 해주세요. 원래는 음영을 먼저 한 다음에 하이라이터를 해주는 편인데 오늘은 음영의 베이스를 먼저 깔고 하이라이터를 살짝 얹고 그 다음에 음영을 다시 깔고 하이라이터를 다시 얹을 거예요. 브러쉬에 아무것도 묻히지 않고 아까 그냥 발랐던 그 브러쉬 그대로 그냥 슬슬 펴주세요. 그럼 됩니다. 그리고 아이라인의 가이드를 살짝만 잡아볼게요. 여기서 가장 진한 컬러를 사용해 줄 건데 정면을 살짝 쳐다보고 눈을 살짝 들어서 이렇게 라인을 잡아줄 거예요. 좀 이렇게 라인이 잡혔죠? 그럼 이대로 아이라이너를 그리면 돼요. 근데 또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라인을 안 그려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좀 마음이 그러네요. 라인을 그리는 것을 정하는 거는 이따 정하는 걸로 하고 일단 뷰러를 먼저 하고 마스카라를 해보도록 할게요. 마스카라는 홀리카홀리카 제품 사용해 줄 거고요. 얘는 홀리카홀리카 래쉬 코렉팅 마스카라 공이 디파인 볼륨입니다. 요즘에 홀리카홀리카 마스카라 조합을 진짜 잘 쓰고 있는데요. 이 조합이 진짜 꿀조합이더라고요. 디파인 볼륨으로 없는 래쉬를 좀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래쉬 코렉팅 마스카라 공삼 롱 익스텐션으로 연장을 좀 해줘요. 마스카라를 하다 보니까 아이라이너를 그려야 될 것 같아요. 아이라이너는 러브 라이너 사용해줄 거고요. 얘는 몇 호지? 알 사 번. 호수가 안 적혀 있어요. 아까 가이드 잡았던 라인 있잖아요. 그대로 그려줄게요. 앞머리도 빠짐없이 그려줍니다. 자, 이제 드디어 대망의 아이브로우를 그려줄 건데 아이브로우는 슈에무라 제품이고요. 얘 이제 한국에 안 팔죠. 얘는 에이콘이라고 해요. 공육 번 컬러. 대충 눈썹에 라인만 어느 정도 잡아줄 거거든요. 그리고 눈썹에 쉐입만 살짝 잡아주는 정도로 그려주고요. 이렇게 연장해주는 느낌으로다가 그려줄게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대충 채워줄 건데 아까 여기 음영 넣었던 컬러 있잖아요. 이 컬러를 이 위에다 그냥 쓱쓱 발라줄 거예요. 좀 이런 느낌으로다가 그려졌습니다. 다음은 속눈썹을 붙일 건데 얘는 쉬인에서 산 가닥 래쉬고요. 가닥 래쉬를 끝쪽부터 한 세 가닥씩만 붙여줄게요. 이제 전체적으로 메이크업에 가닥이 나온 것 같죠? 이 상태에서 코 쉐딩을 해줄 건데 저는 코 쉐딩을 요 아이섀도우로 합니다. 음영 컬러로 코 쉐딩을 해주는데 약간 컬러감이 있는 음영 컬러로 코 쉐딩을 해주면 조금 더 입체적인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코끝부터 이렇게 잘라주고요. 제가 코가 긴 편이어서 코끝만 쳐줘도 꽤 괜찮더라고요. 보통 저는 이렇게 코끝 먼저 쳐준 다음에 콧볼을 살살살살 굴리면서 이 팔자주름과 연결이 되게끔 만들어줍니다. 왜 팔자주름이랑 연결을 하냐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팔자주름이랑 연결을 안 할 때와 할 때의 그 느낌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뭔가 조금 더 이렇게 팔자주름이랑 연결감 있게 삼각형을 둥글리면서 올려주면 약간 팔자주름이 좀 옅어 보이는 마법이 생긴다고 해야 될까요? 대충 이 정도로만 잡아주고 저는 이 컬러로 이렇게 눈썹 있는 부분도 약간 호를 잡아줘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는 음영 컬러를 활용해서 이제 확실한 음영을 주는데요. 역시 코끝부터 이렇게 한번 쳐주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좁은 영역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서 발라줍니다. 그리고 쉐딩은 진짜 오랜만에 아멜리 제품 사용해볼게요. 아멜리의 여백카롱 쉐딩이라는 제품이고요. 얘는 이공이일인데 이 안쪽에 브러쉬가 이렇게 넓게 있거든요. 이거 보면서 어? 저거 나도 예전에 생각했던 방법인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반가워서 구매를 했는데 우린 보통 이렇게 쉐딩을 하잖아요. 얘는 그냥 냅다 이렇게 바르래요. 근데 솔직히 저같이 광대가 좀 있고 턱이 좀 있는 사람은 이렇게 쉐딩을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쉐딩을 해주는 게 맞긴 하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쉐딩을 살짝 해줍니다. 이 컬러가 굉장히 자연스러워서 거의 티가 안 나는 느낌인데 카메라만 들이대면 약간 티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 블러셔를 한참 고민을 하다가 블러셔도 역시 섀도우로 그냥 마무리하는 걸로 하려고요. 이렇게 작은 블러셔 브러쉬가 있어요. 이걸로 아까 사용했던 이 음영 컬러 플러스 여기 조금 생기는 컬러 사용해서 블러셔 발라줄게요. 블러셔는 그냥 눈 아래쪽으로 살짝 연결감 있게만 발라줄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눈썹 뼈 부분에도 발라줍니다. 특히나 저같이 눈썹 뼈가 조금 도드라져 보이는 분이시거나 아니면 광대가 살짝 도드라져 보이시는 분들 또는 관자놀이가 살짝 꺼진 것 같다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광대부터 눈썹 뼈까지 블러셔를 살짝 연결해 가면서 발라주시면 약간 그 블러셔가 뼈를 약간 눌러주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이 부분이 하이라이터를 줘야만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반대로 저같이 이렇게 도드라져 보이는 분들은 여기를 조금 더 눌러주시는 게 인상을 살짝 더 부드럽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즐겨 사용하는 방법이 이 눈 아래쪽, 그러니까 광대의 가장 높이 솟아있는 쪽을 블러셔로 눌러주면서 눈썹 뼈까지 살짝 눌러서 인상을 살짝 부드럽게 만들어주곤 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하이라이터 한번 발라볼게요. 하이라이터는 엄청 귀여운 거 사용해줄 건데 태그의 스타일릿 빔 라이터 사 호 갤럭시 사용해줄 거예요. 곰돌이의 양각을 없애고 싶지 않았지만 어쩌다 보니까 없어져서 그냥 없애고 있습니다. 이런 조그만 브러쉬에다가 묻혀서요. 눈 앞머리 쪽을 조금 강조해줄게요. 제가 하이라이터를 그렇게 잘 사용하는 편은 아닌데 얼마 전에 워터밤 갈 때 급하게 사용했었는데 생각보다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티가 그렇게 많이 안 나는 것 같고 그냥 뭔가 좀 자연스럽게 빛나는 느낌이 들어서 그때 딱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코끝에도 살짝 발라주는데 제 콧망울은 조금 아래 떨어져 있지만 그 위쪽으로 살짝 이렇게 얹어서 시선을 좀 올려줍니다. 이 광대 부분도 살짝 발라볼게요. 이게 사실 하이라이터를 광대에다 잘 바르진 않는데 얘는 약간 생기 있는 컬러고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느낌이어서 광대에 발랐더니 세상에 광대가 세상 승천하는 느낌이더라고요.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블러셔로 일부러 누르는 편이잖아요. 근데 여기다 발랐더니 뭔가 맑은 느낌도 표현이 되는 것 같아서 기껏 눌러놓은 광대를 다시 세우고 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그리고 입술산도 살짝 발라주고요. 턱도 살짝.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립입니다. 립은 더샘 커버 퍼펙션 립 펜슬 이 호 로지 사용해줄 거고요. 얘는 정말 립 컬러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어서 자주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많이 쓰지는 않고 그냥 립 라인만 살짝 잡아주는 정도? 저는 입꼬리로 갈수록 입술이 되게 얇아지는 편이어가지고 어릴 때부터 이게 약간 도톰했으면 좋겠는데 필러는 죽어도 맞기가 싫더라고요. 사실 무서워. 입술 모자란 부분을 살짝 채워주고 이렇게요. 그리고 하파크리스틴의 글림 글로우 립 앤 블러쉬 사용해줄게요. 제가 이거 너무너무 잘 쓰고 있었던 애들인데 하나는 선키스드 코랄이랑 리치 레드라는 컬러예요. 이공일, 일공일. 일단 선키스드 코랄로 베이스를 좀 발라주고요. 그리고 리치 레드를 안쪽에 살짝 발라서 조금 더 생기를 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오늘 메이크업 끝! 이렇게 메이크업을 다 맞춰봤는데요. 전체적으로 상당히 가볍고 뭔가 좀 무겁지 않은 느낌이라 여름에 하기 좋은 메이크업이긴 한데 제 머리가 무거운 것 같네요, 지금. 앞머리를 내리는 게 좀 실패, 아무튼 그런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여러분 오늘 영상은요, 아시다시피 정샘물 쿠션의 피피엘 영상이기도 했고요. 제가 또 정샘물 원장님의 아주 빅팬이다 보니까 정샘물 런칭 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꾸준하게 정샘물 제품들을 사용해 왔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새로운 신상 쿠션이 나왔다고 하니까 광고 제안이 왔는데 받지 않을 수가 없는 거 있죠. 그리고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정말 그 정샘물 원장님의 터치를 제가 직접 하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다가 발리더라고요. 정말 얇고 밀착감 있게 발리면서도 전체적으로 끼임이나 뭔가 좀 무너짐이나 이런 것들이 없었어요. 저는요. 그리고 건성 피부 타입이긴 한데요. 건성 피부 타입에도 편하게 쓰기 좋은 세미매트 타입의 쿠션인 것 같아서 여러 피부 타입이 사용하기 좋은 쿠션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도 꼭 정샘물 신상 쿠션 써보시길 바라면서 올영에서 어마어마한 기획 세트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웬만하면 기획 세트로 만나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오늘 영상 평소보다 무지무지 길었지만 그래도 지루하지 않게 보셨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우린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